칠월 이일 큐티 묵상 영상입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며 오늘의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길 원해요. 큐티하는 이곳에 임하셔서 하늘의 은혜와 지혜를 부어주시고 큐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다짐하고 기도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다시 말씀을 마음으로 읽으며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며 느꼈던 것을 적어보세요. 이제 다짐하며 기도할 것을 적어보세요. 오늘도 스며드는 말씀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